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셔서 말씀에 붙어 있을 수 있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말씀만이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가슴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복음으로 라는 표어로 우리 2024년을 시작한 지가 여러분 엊그제 같은데 벌써 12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 3시간 정도만 지나면 2024년이 지나가고 2025년 이제 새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2024년을 돌아보면 이 국가적으로 어느 해보다 어수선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다사다난했던 2024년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셨습니까? 어수선한 정국 속에서 2024년을 어떻게 마무리하고 계십니까? 오늘 드려지는 송구 영신 예배를 통해 우리 삶의 주인이신 하나님 안에서 혼돈의 24년을 잘 흘려보내고 희망의 25년을 맞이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시 복음의 전수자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우리는 한 해를 보내면서 참 많은 만남들을 가졌습니다. 무엇보다 교회적으로는 한양교회와 여러분들이 저를 만나는 한 해였고 저 또한 여러분들을 만나는 귀한 한 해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또 가정은 어떠하셨습니까? 영상에서도 잠깐 보셨지만 딸이 결혼하면서 아들 같은 사위를 만나기도 했고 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면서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벅찬 감정을 가지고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기도 했습니다. 아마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부서를 이동하고 또 새로운 직장에 들어가면서 비록 낯선 환경이었지만 우리는 동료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좋은 만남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만남들도 있었습니다. 마치 한 노래의 제목처럼 잘못된 만남을 우리는 갖기도 했습니다. 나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주는 사람을 만나기도 했을 것이고 또 직장의 어떤 부서를 이동하면서 야, 저분만 안 만났으면 좋겠다 했는데 딱 그분을 만나는 그런 어떤 삶을 또 그런 선택을 하기도 했을 것입니다. 정말 이런 만남은 우리에게 가혹한 만남이기도 했습니다.
좋든 싫든 올 한 해 우리는 참 많은 만남들을 가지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레데 섬의 젊은 목회자인 디도에게 편지를 쓰고 있는 바울도 그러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자신이 핍박했던 예수님을 만나고 또 이방인을 위한 사도로서 부르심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지금의 사도 바울을 있게 해준 영적인 스승과도 같은 우리 바나바를 만나기도 했고 또 영적인 아들 이 디모데를 만나기도 했습니다. 또한 동업자로서 함께 복음을 전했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를 빼놓을 수도 없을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에게는 힘과 위로를 주는 좋은 만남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만남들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동안 오해와 논쟁, 비방과 노골적인 배반, 고난과 핍박이 항상 바울을 따라다녔기 때문에 이 만나지 말았어야 할 가혹한 만남들도 바울은 만나면서 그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매로 맞고 돌로 맞아서 죽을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바울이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열매가 많이 맺힐 때면 자랑한다고 바울을 욕하기도 했고 또 옥에 갇혔을 때는 실패자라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바울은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많은 만남들 가운데 오늘 본문은 바울의 복음사역에 큰 힘을 실어준 네 사람과의 만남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기록해 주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 12절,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 네가 급히 니고볼리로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아멘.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아데마, 두기고, 세나, 아볼로 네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셨듯이 이 아데마와 두기고는 바울이 디도와 함께 겨울을 보내고 싶어서 이 디도를 니고볼리로 급히 오라고 했는데 그때 디도 대신에 교회를 맡아줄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데마 아니면 두기고가 분명 그레데 섬으로 가서 이 디도 대신에 그 그레데 섬의 교회를 섬겼을 텐데 누가 갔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나와 아볼로에 대해서는 디도에게 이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을 챙겨주라고 당부하면서 이들을 떠나보낼 채비를 서둘러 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지금 세나와 아볼로는 그레데 섬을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들이 이 세나와 아볼로가 바울의 편지 디도서를 디도에게 전하기 위해 그레데로 왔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설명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세나와 아볼로는 디도와 함께 있습니다.
발음들이 좀 어렵잖아요. 이 사람들 중에서 우리 아데마와 세나는 굉장히 낯선 이름들입니다. 여러분 아마 이런 이 이름이 있었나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아데마와 세나라는 이름은 이곳에만 기록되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이들에 대한 정보가 기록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에 비해서 두기고와 아볼로에 대해서는 성경 여러 곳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두기고만 본다면 성경에 5번 나오고 있는데요. 사도행전 20장을 보시면 마게도냐에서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두기고였습니다. 또한 바울이 로마 감옥에 1차로 투옥되어 있을 때 그때 바울이 옥중서신을 씁니다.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쓰는데 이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가지고 에베소 교회와 골로새 교회에 전달해 준 사람이 바로 이 두기고였습니다. 에베소서 6장을 보시면 두기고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여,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인 두기고가 내가 지내는 형편과 내가 하고 있는 일과 그 밖의 모든 것을 여러분에게 알릴 것입니다. 우리의 사정을 알리고 또 여러분의 마음을 위로하게 하려고 나는 그를 여러분에게 보냅니다. 이 말씀을 보면요, 두기고가 어떤 사람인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바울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사람, 그리고 바울이 무엇을 전하고 있었고 어떤 삶을 살고 있었는지를 잘 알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두기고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힘든 교회와 성도들을 따뜻하게 위로해 줄 수 있는 위로의 사람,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 두기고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대가를 지불하고서도 바울의 부탁을 들어줄 수 있는 에베소까지, 골로새까지 편지를 전달해 줄 수 있는 순종의 사람이 두기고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오늘날처럼 그 당시는 자동차나 버스나 기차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대부분 걸어 다녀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두기고가 이 에베소와 골로새 교회에 편지를 전하기 위해서 걸어서 걸어서 그 편지를 전했을 텐데, 아마 이 사람은 한 통의 편지를 전하기 위해 자기 목숨을 걸고 정말 산을 건너 바다를 건너 땅을 정말 걸어 다니면서 한참을 한참을 헤매며 그렇게 에베소와 골로새로 도착을 해서 편지를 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누구보다도 이런 상황을 잘 알고 있었을 텐데 두기고에게 두 번씩이나 편지를 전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만큼 바울이 믿을 수 있었던 사람, 그리고 바울을 위해서라면, 복음을 위해서라면 죽음까지도 마다하지 않고 헌신할 수 있었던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이 두기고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디도서를 보시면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름을 가진 사람과 낯선 이름을 가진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이 아데마와 세나 이 두 사람은 오늘날 알려지지 않는 무명한 그리스도인들의 대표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반해서 사역과 인격과 삶이 잘 알려진 두기고와 아볼로 같은 경우는 오늘날 유명한 그리스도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리스도인을 대표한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유명한 그리스도인이든 무명한 그리스도인이든 이 네 사람이 가진 분명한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 예수 복음을 다른 누군가에게 전달해준 복음의 전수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데마와 두기고 중 한 사람은 디도를 대신해서 그레데 섬으로 가서 교회를 건강하게 세우고 야만적이고 사악하고 거짓말만 하는 그 그레데 사람들에게 복음을 열심히 증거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세나와 아볼로는 어땠을까요, 여러분? 정말 그들이 디도서를 전달한 사람들이었다면 그들이 장차 신약 성경에 포함된 이 바울의 편지를 전달함으로 말미암아 그레데뿐만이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들에게까지도 복음을 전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무명한 사람은 무명한 자리에서, 유명한 사람은 유명한 그 자리에서 거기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명지로 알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전수자들로 살아갔던 것입니다. 물론 이 네 사람들도 처음부터 그리스도인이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방인이었습니다. 또 누군가는 철저한 유대인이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구약 성경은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도 먼저 복음을 받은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의 복음을 너의 복음이 아니라 나의 복음으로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천국 복음이 세상 끝까지 증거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모든 민족에게 이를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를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를 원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지 장차 올 모든 세대에게 드러내 보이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천국 복음이 땅 끝까지 증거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복음이 과거의 사건으로 중단되지 않고 어떻게 모든 세대와 모든 시간과 모든 지역을 초월하여 땅 끝까지 이 복음이 이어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복음이 모든 세대 속에 이어지게 될까요? 디모데후서 2장 1절과 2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아멘. 로마 감옥에서 죽음을 앞두고 있었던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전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디모데가 바울에게 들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다른 것이 없습니다. 디모데는 바울로부터 철저하게 완전한 복음을 들었습니다. 부흥 전략을 들은 것이 아니고 성공의 법칙을 배운 것도 아니라 철저하게 디모데는 바울에게 복음, 하나님의 복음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내게 들은 이 복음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디모데가 다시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충성된 사람들이 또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지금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받은 복음이 바울에게 전수되었습니다. 바울이 받은 복음이 디모데에게 전수되었습니다. 디모데가 받은 복음이 충성된 사람들에게 전수되고 충성된 사람들은 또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수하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천국 복음이 중단되지 않고 땅끝까지 모든 세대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은 복음을 받은 그 한 사람을 통하여서 전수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그 한 사람, 너의 복음이 아니라 나의 복음으로 받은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예수의 복음이 증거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하는 자가 없이는 복음은 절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걱정과 염려로 복음이 전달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주여 주여 그렇게 외쳐도 여러분들이 외치는 그 공기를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바이러스야 공기를 통해서 전파되겠지만 주여 이렇게 한다고 해서 그 공기가 우리 자녀들에게 전파되어서 자녀가 예수를 믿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복음은 완전한 복음을 나의 복음으로 살아내고 예수로 충만한 그 한 사람이 입술로 전하고 삶으로 전할 때 내 가족과 이웃과 오고 오는 세대를 넘어 땅 끝까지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 복음이 전수되는 것입니다.
미신과 우상과 기복적 신앙이 가득한 여러분이 조선 땅에 어떻게 복음이 들려졌습니까? 20살 갓 넘긴 젊은 선교사들이 복음을 가지고 이 땅에 들어와서 그 서툰 말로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이십니다. 그렇게 전수해 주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그 복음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하신 이 천국 복음이 2000년 이상 끊어지지 않고 저와 여러분에게 전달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로 충만한 그 누군가가 생명을 걸고 목숨을 다해서 복음의 전수자로 살아내었기 때문입니다. 이분들 중에 여러분, 어떤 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직업을 잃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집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매를 맞거나 차디찬 감옥에 갇혀 고문을 당하고 심지어 목숨을 잃은 분도 계십니다. 이렇게 지난 2000년 동안 복음을 전수하기 위해 그 많은 수모와 고통과 핍박과 희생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견뎌냈던 복음의 전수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복음의 수혜자로서 살아가며 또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자리에서 복음의 전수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전수는 이어 달리기와 같습니다. 이어 달리기가 다른 달리기와 달리 긴장감이 넘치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바톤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달리는 사람이 절대로 바톤을 떨어뜨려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이 바톤은 계속해서 다음 주자에서 다음 주자로 안전하게 전달되어져야만 합니다. 바톤을 놓치면 달리기를 완주할 수 없습니다. 바톤 없이 완주했다고 한다면 그 달리기는 실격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어 달리기가 긴장감을 가지고 달려야 하는 종목인 것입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저마다 바톤을 움켜쥐고 지금 인생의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세상 부귀의 바톤을, 또 누군가는 재물의 바톤을, 권력의 바톤을, 명예의 바톤을, 인기의 바톤을 움켜쥐고 이 바톤을 전달하기 위해 전심전력하며 인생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이미 이 모든 바톤들을 배설물처럼 똥처럼 버리겠다고 결심하고, 아니 이미 버리고 이곳에 앉아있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 안에서 세상 부귀, 세상 명예, 세상 권력, 내 자존심이 고상한 말로는 배설물이지만 우리에게는 더 이상 이것이 고상한 것이 아니라 똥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똥덩어리를 움켜쥐고 이것을 다음 주자에게, 내 자녀에게 전달하기 위해 그렇게 전심을 다해 인생을 달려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잡고 있는 바톤은 예수 그리스도의 바톤입니다. 예수 생명의 바톤입니다. 예수 복음의 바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바톤을 끝까지 붙잡고 다음 주자를 향해 달려가야 또 다음 주자가 복음의 바톤을 이어받아 달릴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영적 긴장감, 거룩한 부담감이 우리에게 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긴장하지 않으면 여러분, 내가 쥐고 있는 이 복음의 바톤이 복음이 아니라 똥으로 금세 바뀌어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긴장하지 않으면, 알아차리지 않으면, 믿음으로 견디며 살아내지 않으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바톤이 복음이 아니라 배설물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의 복음의 바톤이 2024년에서 2025년을 살아갈 저와 여러분에게 전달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다시 복음의 전수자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영혼구원 복음 전파는 교회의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영혼구원 복음 전파는 우리의 사명입니다. 복음의 바톤을 들고 지금 열심히 이어달리고 있는 여러분의 인생의 사명이 복음 전파, 영혼 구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 가득한 소돔과 고모라 성이 사람들의 죄 때문에 멸망한 것이 아닙니다. 그 성 안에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전수자로 살아낼 수 있는 의인 10명이 그 성 안에 없었기 때문에 그 모든 사람들이 무너지고 멸망하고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을 다시 복음을 전수할 의인 10명으로 부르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이 땅에서 복음의 바톤을 들고 뛰어가야 할, 복음의 바톤을 들고 다음 주자에게 전거해야 될 복음의 전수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흑암의 권세에 매이는 우리 가정을 향해서, 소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정말 좀비 같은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신음하고 있는 이 세상을 향해서 주님은 우리가 복음의 바톤을 들고 그 복음을 떨어뜨리지 말고 열심히 달려가다가 그 복음을 똥으로 바꾸지 말고 배설물로 바꾸지 말고 생명 없이 허덕이며 살아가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 생명을 전하기를, 예수 생명을 전수하기를 그렇게 주님은 우리를 향해 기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이 복음의 바톤을 떨어뜨려 버린다면, 내가 뛰어가다가 이 복음의 바톤을 놓쳐버린다면, 가정에서 떨어뜨려 버리고 직장에서 놓쳐버린다면 2000년 이상을 이어온 예수 생명이 여러분에 대해서 끊어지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의 복음의 바톤이 이제 2025년에 여러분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아데마가 되고 여러분들이 세나가 되고 아볼로가 되고 두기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내가 무명한 자이면 어떻고 내가 유명한 자이면 어떻습니까? 비록 무명이어도 알아주지 않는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내 삶에 주어진 이 복음을, 내 삶에 들어온 예수님을 누군가에게 내가 전수할 수만 있다면 복음을 전수하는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천국에서 잔치가 벌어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2025년으로 넘겨진 복음의 바톤을 잘 이어받아 다시 복음의 전수자로, 예수로 충만한 다시 복음의 전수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